자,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콘트마스터입니다. 자, 핵심을 철저하게 다 분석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아코인 영상이죠. 다시 한번 정말 중요한 시점이 되어가지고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일단 이 시아코인 같은 경우는 다른 종목들보다 이른 시기에 크게 쏴준 종목이죠. 그리고 이제는 정말 다시 좋은 흐름으로 진행될 수 있는 그런 시점까지 왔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부터 보유하고 계시던 분들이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오늘 내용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시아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시아코인은 상당히 근본이 있는 코인입니다. 2014년에 탄생을 했고요. 블록체인 기반 분산 탈중앙화 클라우드 저장소 플랫폼인 시아의 네이티브 유틸리티 토큰입니다. 자, 말이 좀 어렵긴 한데 말 그대로 사용자들은 사용되지 않는 저장소 공간을 임대를 해줄 수가 있고요. 시아코인은 네트워크 저장소에 지불하는 그 수단입니다. 그리고 시아코인 프로젝트의 주 목표는 인터넷 저장소 레이어의 중추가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시아코인은 업비트에서 전체 거래의 70%가 이루어지고 있어 한국인 홀더분들이 굉장히 많은 종목이고요. 그래서 시아코인의 장기적인 목표는 기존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가 운영하고 있는 저장소 솔루션 시장에서 이들과 경쟁을 해서 경쟁 우위를 차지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시가총액은 7,436억 원 정도 되고 있고, 자, 이 정도면은 중소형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장점으로는 가볍기 때문에 한번 흐름을 제대로 타게 되면은 강력한 빔이 나와줄 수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 보시려면 당연히 비트코인의 현재 위치, 흐름을 잘 보셔야겠죠. 자, 우리 종목도 비트코인의 영향을 크게 받고 있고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겠고요. 먼저 비트코인이 하락한 이유는요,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차트 파동상 하락 파동으로 넘어가는 단계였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금리 동결, 세 번째는 전쟁 이슈가 있었죠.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첫 번째부터 보시면 제가 차트상으로는 말씀을 드렸었죠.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엘리어트 파동 적용이 확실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고점이 상승 3, 4, 5파가 끝난 시점이고, 자, 이 고점부터는 하락 3파가 이어질 수가 있는 상황이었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20선 이 선을 지켜주는지 여부인데, 자, 이때는 살짝 깼지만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깨졌다고 아쉬워할 거 전혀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20선을 깨고 나서 기관들이 밑에서 물량들을 받아내고, 자, 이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성급하게 20선 깨졌으니까 숏 베팅이나 손절할 이유가 전혀 없겠고요. 자, 대략적으로 봤을 때는 하락 3파가 끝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부터는 롱이 더 유리하다. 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그리고 양봉이 나왔죠. 거의 6봉이나 음봉이 나왔었는데 이렇게 양봉이 나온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 되겠고요. 자, 이 양봉을 기준 삼아서 자, 거래하셔도 괜찮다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금리 동결과 관련해서 간단히만 말씀드리면 이 코로나 이후에 아시다시피 미국 경제가 굉장히 호황이 되었죠. 이유는 당연히 엄청난 돈을 풀었기 때문인데요. 이 헬리콥터 머니라고 해서 그야말로 하늘에다가 돈을 미친 듯이 풀었었고요. 자, 2020년부터 미국인들의 저축률을 나타내는 그래프인데요. 자, 그래서 잘 보시면 자, 말씀드린 대로 미국 정부가 엄청난 돈을 풀면서 미국인들의 저축액도 2020년과 2021년에 엄청났습니다. 자, 그런데 잘 보시면 지금은 저축액이 굉장히 크게 떨어져 버렸죠. 소비가 굉장히 크게 일어나면서 이 엄청난 돈들을 다 써버렸고 지금은 오히려 적자 상황인데 지금도 소비를 못 줄이고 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빚을 내면서까지 그렇게 소비를 하고 있다. 이게 바로 미국 경제의 실상이라는 것이죠. 앞으로 이대로라면은 자, 미국인들도 소비 여력이 없습니다. 가계빚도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소비가 둔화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자, 물가가 좀 잡힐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대선도 앞두고 있어서 이 정부는 이제 금리 인하 카드를 둘 수밖에 없지 않나 싶고요. 그렇게 되면은 다시 한번 시장 상황도 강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차트 보시면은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다시 한번 힘을 모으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또 중요한 것은 이 비트코인이 8천만 원까지 빠졌을 때 이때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와서 방어를 해줬는데 비트코인 ETF 수급 차트 보시게 되면은 자, 이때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방어를 해줬는데 이때 그레이스케일을 비롯해서 수많은 기관 세력들의 물량이 들어왔었습니다. 결국에 싼 가격이 되면은 ETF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결국에 8천만 원 가격을 지켜줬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요. 5월 이전 같은 경우는 여기 총 매수량이 거의 대부분 다 빨간색이었었거든요. 자, 그러니까 기관들이 현물 ETF 매도를 엄청나게 했었는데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계속해서 1억 달러에서 3억 달러까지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고, 자, 그레이스케일 제외하고서는 빨간색이 없죠. 순매수가 계속해서 찍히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시장이 좋건 나쁘건 간에 좋은 종목을 고르는 안목과 정확한 타점 잡는 법으로 수익을 거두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바로 전체적인 주봉의 모습, 일봉의 모습을 토대로 종목 분석해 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처음부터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죠. 바로 이 종목 선정인데, 자, 종목 선정이 매매에 있어서 최소 80% 이상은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 어떤 기법들보다도 이 종목 선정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물론 타점을 제대로 못 잡게 되면 손실이 눈에 보여서 힘들기 때문에 타점도 잘 잡아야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중요한 것은 종목 선정이라는 것을 100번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제가 그래서 종목 선정에 있어서 중요한 이전 차트를 계속해서 참고를 하고 있죠. 시아코인 같은 경우는 2018년에도 엄청난 빔을 쏘면서 80원을 갔었고요. 자, 그리고 2021년 보시면은 97원도 갔었습니다. 엄청난 상승을 해줬던 그런 모습이고요. 자, 그런데 2024년 보시면은 자, 어느 정도의 상승을 해주긴 했지만 과거에 비한다면 굉장히 미미하죠. 그만큼 앞으로의 가능성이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는 종목이 되겠고요. 현재 위치는 예전에 어마어마한 상승을 해준 그 모습을 볼 때 여전히 크게 올라온 상황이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매번 말씀드리고 있죠. 잡세력인 종목은 걸러야 된다. 자, 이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이건 주식, 코인 다 마찬가지입니다. 차트가 똑같이 생겼어도 어떤 거는 10% 가고 어떤 거는 100%, 어떤 건 1000%, 자, 이렇게 오르기도 하고요. 정말 거지 같은 종목은 나락을 가기도 하죠. 자, 그런데 확실히 시아코인의 2023년 거래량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하락장 때랑은 완전 다르죠. 별로 오른 것도 없는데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터진 모습들이 많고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반드시 거대 고래 세력이 진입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지켜보면서 매수 타점을 잡아볼 만하다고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조정을 크게 받은 상황이기도 하고요. 다만 현재 가격 위치가 무릎인지 어깨인지 머리인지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파동상 현재 위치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난 12월과 2월까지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5파를 두 번 맞췄습니다. 카운팅을 해보면은 자, 1, 2, 3, 4, 5파 끝나고 하락 3파 나오고 다시 한번 1, 2, 3, 4, 5파 나오고요. 그리고 현재 하락 파동이 좀 강하게 1, 2, 3파까지 나와준 모습이죠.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도 이 저점이 앞으로도 저점이 될 것이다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이 하락 3파가 크게 끝났기 때문에 지금부터 굉장히 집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주봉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되었고요. 하락 3파가 끝났으니까. 자, 그래서 9원을 기준으로 두 번을 지금 정확히 두 번을 찍어줬습니다. 자, 이때 한 번, 이때 한 번. 자, 이렇게 두 번을 찍어주면서 자, 여기가 지지 구간이라고 알려주는 봉이 나와줬다는 것이고요. 거기에다가 최고점 대비해서는 지금 70% 빠진 상황이죠. 그래서 현재 여러모로 상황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거래량도 최대로 떨어졌고요. 거기에다가 기간 조정도 3개월, 하락 조정 다 크게 나와준 종목이고요. 자, 9원을 기준으로 이 쌍바닥을 그려주면서 조금만 더 지켜보면은 강하게 상승 빔이 나와줄 수가 있다고 보고요. 자, 지금 구간은 절대 숏거래는 피하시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지금이 기회고 앞으로는 강하게 치고 나갈 것이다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런데 최근 코인들 흐름 보시게 되면 간간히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에서 대부분 반등은 나오지만 정말 여러분들께 마음에 드는 수준의 수익률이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주식에서나 보는 수익률을 보기 위해서 코인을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계속해서 그래왔지만 이 밈코인 테마 종목들을 찾아보다 보니 역시나 코인의 꽃은 밈코인이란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시총 기준으로 밈코인 리스트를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먼저 눈에 띄는데요.
자, 올해 초까지는 시장이 괜찮았었지만 그 이후로는 시장이 상당히 어려웠었죠. 이런 시기일 때 당연히 시장 전체 거래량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밈코인의 총 거래량도 거의 30% 정도 떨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이상한 것은 코인의 총 시가총액은 7.6% 정도 올랐습니다. 거래량은 크게 감소를 했지만 시총이 오히려 큰 폭으로 올랐다 이 말입니다. 자, 이게 뜻하는 바가 무엇인지 여러분들은 이해가 되시나요? 이 거래량의 하락은 일반적으로 코인에 있어서 조정으로 적용이 되지만 일부 코인은 그 하락을 이겨내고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자, 밈코인으로 지정해서 최근 상승률을 보시게 되면 여기가 하루간 상승률, 그리고 여기는 7일간의 상승률인데요. 다 대체로 좋은 모습들이죠. 자, 20%도 있었고요. 뭐 12%, 8%, 마이너스 2%, 58%도 있고요. 자, 그리고 거의 1500%도 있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160만 프로 상승, 16,000배 상승한 코인도 있다는 것이죠. 그것도 장이 좋은 상황도 아닌데 말이죠. 자, 밈코인 중에서는 이렇게 장이 어떻건 상관없이 정말 몇십 프로, 정말 운 좋으면은 이렇게 160만 프로까지 오르는 그런 종목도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거래량이 줄었는데 시장의 시가총액은 늘어난 이유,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결국에 선택, 집중만이 이 어려운 시장에서 살아남는 길이라는 겁니다. 자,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이 한 명언이 있죠. 절대로 한 가지 수입원에만 의존하지 말라. 두 번째 수입원을 만들기 위해서 투자하라. 자, 이러한 명언 외에도 자, 가장 유명한 건 분산 집중 투자를 뜻하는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주식뿐만 아니라 코인에도 적용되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분산 투자하라고 자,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거 사라는 거 아닙니다. 내가 짊어진 리스크 대비 수익률이 가장 유망한 5개의 종목에 집중하라고 워렌 버핏은 얘기를 했는데, 자, 그러면 이런 말씀을 주실 수도 있어요. 그런 종목을 어떻게 대체 발굴해야 합니까? 자, 여러분들 어떤 종목에서요 1등이 가면은 2등은 못해도 정말 못해도 반은 갑니다. 왜냐하면 압도적인 1등이 이미 그 테마에 대한 기대감을 엄청나게 높였기 때문에 그 이후에 후발주자는 빨리 캐치만 한다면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을 단기간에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1등주가 가면요 2등주를 매매하는 전략도 있습니다. 자, 이거랑 같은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우리는 어떤 종목들을 잡을 거냐? 자, 보시면요, 이제 아까 봤었던 지금은 더 올라서 한 달 사이에 190만 프로를 올랐던 바로 이 코인의 후발주자 5개를 잡을 겁니다. 자, 요점은 이겁니다. 자, 이런 코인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코인 테마의 후속 코인을 잡으려면 당연히 테마부터 아셔야 되는데, 자, 왼쪽 아래 여기를 보시면요, 이렇게 체인이 나옵니다. 자, 어떤 체인인지 보시면 이게 바로 코인베이스가 만든 바로 그 체인입니다. 자, 이게 지금 투기적인 수요까지 몰릴 정도로 엄청난 테마예요. 이 베이스라는 체인은 코인베이스가 만든 레이어 2 체인인데, 레이어 2 체인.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게 이 대표적인 밈코인 시바이누가 시가총액이 한 20조 정도 될 것 같은데 아직 뭐 베이스 테마 예치금이 지금 1.5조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말은 베이스 밈코인의 모든 시가총액을 다 합쳐도 16분의 1밖에 안 된다는 거죠. 굉장히 가볍다라는 겁니다. 자, 볼링공과 야구공을 던졌을 때 같은 힘으로 어떤 공이 더 멀리 나가죠? 당연히 야구공이죠. 자, 압도적으로 가볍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이 가능하다는 것이고요. 지금도 계속해서 거래량 신기록을 경신하고 있는데 기존 다른 밈코인들에 비해서 장점이라고 한다면 첫 번째, 지금 계속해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시가총액이 10억, 뭐 100억, 300억, 많으면 1천억 정도의 작은 종목들이기 때문에 상승률 폭이 다른 밈코인들보다 훨씬 큽니다. 자, 1조짜리가 2조 가는 것보다 10억짜리가 5천억 가는 게 정말 압도적으로 빠르면서도 수익률도 비교가 안 되죠. 2배와 50배는 정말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다른 이미 성장한 코인들보다 훨씬 더 나은 수익률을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제가 딱 집어서 이게 오를 겁니다, 이게 오를 겁니다, 자, 이런 말은 못 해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베이스가 만든 베이스 테마 코인에 집중 분산 투자를 하는 겁니다. 뭐가 더 잘 오를지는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좋은 테마에 다른 코인들보다 실질적으로 거래량도 더 들어오면서 시가총액도 낮으면서 발행량 비교해서 최대한 적은 유통 단위로 발행된 코인을 찾아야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생업이 있으시고 하다 보니까 자, 이런 거 찾는 거가 좀 굉장히 번거롭고 힘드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같이 찾아서 가장 유망한 종목들을 뽑아왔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베이스 기반 밈코인들을 제가 뽑았습니다. 자, 시가총액은 순서대로 지금 65억, 그리고 220억, 105억. 자, 또 밑에 보시면은 55억, 그리고 78억. 자, 이런 코인들을 가져왔고요. 자, 그래서 나도 10만원, 20만원으로 뭐 1천만원, 1억까지 수익을 한번 찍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당연히 접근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요, 대부분 많이 오르지 않았거나 다시 한번 매집 구간으로 볼만한 지점에 있는 그런 것들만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자, 별로 오르지도 않았죠. 자, 최근에 이렇게 삼각 수렴하면서 다시 한번 터질 수 있는 그런 시점에 와 있고요.
자, 밑에도 보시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바닥 근처까지 왔고요. 자, 이것도 저점 무너뜨리지 않으면서 다시 한번 추세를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제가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관련 뉴스 URL 다 모아놨고요. 시청자님들께서 공급량이 많은 걸 싫어하시고 그래서 자, 이 부분도 제가 수용을 해서 유통 공급량이 최대한 아무리 많아도 조개를 넘지 않는 그런 종목들만 이렇게 선별을 해놨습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공개하기는 좀 그래서 코인명이라던가 종목 관련 이슈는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는데요. 자, 직접 찾아보실 분들은 종목들 한번 직접 찾아보셔도 됩니다. 그런데 그게 좀 어렵고 시간도 좀 부족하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5819-7454 이 번호로 코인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포트폴리오 PDF 보내드린다든지 아니면 종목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냥 시원하게 영상으로 공개하면 되지 왜 문자로 주냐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다 보니까 힘들게 찾고 정리한 것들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왜 그냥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이런 힘든 장에서 이제 막 시작하는 테마의 종목들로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후원은 전혀 바라지도 않고요. 그냥 제 영상 보시면 클릭도 좀 해주시고 그냥 시청만 보시더라도 잠수 시청이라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